강철 안녕하십니까? 초등부, 금강구, 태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집에만 있기 답답하셨죠? 저도 정말 답답했습니다. 자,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테니 사냥꾼, 포인트 사냥꾼, 출발! 자, 기본 하체 운동. 무릎 눌러주기. 하나, 둘, 셋. 자, 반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길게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자, 렌즈 쪽으로 두 손을 모아주시고요. 옆차기 모습. 자, 이렇게 버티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자, 런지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반대해 볼까요? 길게요. 하나, 둘, 셋. 자, 옆차기요. 두 손 명치 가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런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골반 눌러주기요. 하나, 쭉 눌러주셔야 됩니다. 둘, 셋. 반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한번 품새로 한번 가볼까요? 자, 태극 1장 구령에 맞춰서 준비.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 바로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쉬어.
바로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태극 2장 구령에 맞춰서 준비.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바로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쉬어. 바로 태극 3장 구령에 맞춰서 준비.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바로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쉬어. 바로 태극 사자 구령에 맞춰서 준비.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바로 하나, 둘, 주먹, 넷, 다섯, 쉬어.